자, 안녕하세요. 나오라구입니다. 자, 오늘은 아, 여기 보시면 차량 두 가지를 제가 리뷰를 한번 보여드려 볼까 합니다. 테슬라 차량인 모델 쓰리와 모델 Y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 분기에 출고된 차량 두 가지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 일단 이 차량을 제공해 주신 마로 형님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쓰리와 모델 Y가 지금 사 분기에 아슬아슬하게 출고를 받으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직까지도 출고를 못 받고 기다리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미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리뷰를 준비해 봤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일단 화이트 모델 쓰리를 타고 있는데, 지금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는 블랙 색상을 준비를 해봤고, 그리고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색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모델 쓰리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언박싱을 제 차량을 가지고 한번 했었는데, 그때와 사 분기 차량은 또 얼마나 차이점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초점을 맞춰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을 살짝 살펴보면 단차 같은 경우 지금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개선이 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런 부분들, 어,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벌어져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보시는 사 분기 차량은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개선이 됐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깔끔한 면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제 차량은 여기 지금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이 조금 올라와 있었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반듯하게 되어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십팔 인치 휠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 이 블랙 색상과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 부분을 좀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가 버려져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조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것도 살짝 들떠 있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고, 타이어에서 휘-, 이렇게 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것도 지금 설치를 해둔 것 같은데, 요거는 여러분 테츠몰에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링크 나오죠? 테슬라에서 사이드 미러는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살짝 찍혀 있는 스크래치가 좀 보이는 것 같네요. 자, 이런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블랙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눈에 잘 띄니까 요 문 손잡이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많은데, 지금 요 사 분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밸런스를 잘 맞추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와 여기가 양쪽 틈이 거의 뭐 일정을 해야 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양호한 편인 것 같은데, 지금 요 반대쪽을 보시면 요 틈 차이가 어 좀 굉장히 좀 많이 나는 것을 좀 육안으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잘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유리가 여러분 이게 울퉁불퉁하게 좀 올라와 있는 차량들이 있는데, 이런 유리 부분들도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봤을 때 지금 굴곡이 거의 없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굴곡이 있는 분들이 아, 제 주변에 생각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리뷰할 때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부분, 아, 여기 부분은 이렇게 맞추기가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테슬라에서는 그냥 감수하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죠. 감수하고 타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살짝 앞문과 뒷문이 살짝 차이가 나는 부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차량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이 차량에도 살짝 차이가 난다는 거. 이렇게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도 살짝 벌어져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은 조금 더 양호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 분기가 되면서 조금 더 이제 안정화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지금 여기 부분 가로등의 단차는 아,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센터에 가시면 이 부분은 조금 밸런스를 조정해 주기도 하는데 여기를 맞추면 또 여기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어, 어떤 선택을 하는지는 오너가 어, 좀 선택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부분 지금 굉장히 안 맞죠? 지금 이런 단차, 이런 단차는 좀 감수하고 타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많이 차이 납니다. 지금 이런 부분들은 센터에 가서 반드시 조정을 조금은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너무 많이 벌어져 있네요. 지금 제 손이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다는 거. 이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뭐 대부분 비슷하게 이렇게 딱 이루어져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부분 자세히 보시면 스크래치 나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도 어 지금 신차를 검수하고 바로바로 그 센터에 리포트를 남기면 이런 부분들을 조금은 손 봐주니까 손 보셔가지고 어, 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쫙 열어보면 어, 전동 트렁크 죽이네요. 생각보다 깊은 깊이감을 자랑하고 있는 게 또 요 모델 쓰리의 장점이자 단점이 되겠습니다. 지금 사실 여기가 조금 분리가 될 수 있다면 어, 좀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여기 분리가 안 돼가지고 차박할 때 조금은 불편한 듯한 느낌을 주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에 여-, 여기 오링이 없으면 지금 또 얘가 또 꿀렁꿀렁 춤을 춘다고 하니까 지금 여기 오링, 요 오링 반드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고, 자, 이렇게 전동 방식으로 트렁크가 닫혀야 되는데 타다 보면 처음에는 저도 이렇게 전동으로 쭉 이렇게 내려왔는데 나중에 쿵 떨어지는 그런 또 차이가 있으니까, 아, 이게 센터에 가면 이거를 또 불량이 아니라고 하는데 이게 전동인지 그냥 수동인지 좀 모를 정도로 쿵 떨어진다는 거, 그런 부분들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동으로 트렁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아, 저도 사실 처음에는 수동으로 쓰다가 왜 이걸 제가 auto frunk로 바꿨냐면, 지금 여기 누르다 보면 지금 여기에 와, 이게 지문도 많이 묻을 뿐더러 여기에 기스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테슬라를 타는 분들이라면 지금 auto frunk를 조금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uto frunk를 해야지만 frunk를 잘 사용할 수 있을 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frunk 같은 경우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한쇼에서 만든 auto frunk랑 매치해서 만든 auto frunk 두 가지가 있는데, 테츠몰에서도 auto frunk를 지금 아주 저렴한 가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런 테츠몰의 auto frunk, 아, 지금 여기 사진에 참고해 보시면 이런 auto frunk 구매하셔가지고 키 fob으로도 열 수 있고 어플로도 이렇게 한 번만 딱 클릭하게 되면 쫙 올라오고 쫙 내려가기 때문에 사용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델 Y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Y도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이런 단차들이 와, 굉장히 많이 개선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사 분기에 오면서 단차가 매우 많이 좋아졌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여기 헤드라이트의 단차도 지금 거의 뭐 없을 정도로, 아, 지금 여기 부분 조금 아쉽긴 한데 거의 단차는 안 보일 정도로 깔끔하다는 거. 지금 안개등 같은 경우에는 모델 쓰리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구 인치 휠을 달고 있는데, 아, 이게 휠에는 진짜 호불호가 많이 나뉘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십구 인치를 너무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좀 승차감을 위해서 십구 인치를 선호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가지고 선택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 이십 인치 블랙 색상의 휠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단차가 모델 쓰리보다 좀 더 없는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지금 모델 쓰리보다는 좀 굉장히 깔끔한 것 같고, 여기 창문 틈, 이런 틈 같은 경우에도 모델 쓰리보다는 조금 깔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도 뭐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 같고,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모델 쓰리보다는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죠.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부분이 훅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 쓰리와는 좀 반대로 여기 지금 차이가 뭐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게 생겼죠. 이런 부분들. 사실 모델 Y가 모델 쓰리보다는 조금 더 완성도는, 아, 아니네요. 자, 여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오른쪽 대류등이 여기가 좀 들어갔죠. 그럼 미세한 차이 같은 경우에는 센터에서 조금 조정을 해주기도 하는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걸 조정하면 얘가 또 튀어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어디까지나 본인의 취향에 따라 가지고, 어, 수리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테슬라를 타면서 잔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하고 타는 게 저희 오너 사이에서는 조금 국룰이 돼 있는. 그리고 이 차량도 듀얼 모터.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견인고리를 달 수 있는 요런 부분들이 조금 생겼습니다. 지금 여기를 뜯어내고 뭐 견인고리를 달면 뭐 백만 원 이상의 좀 고가긴 한데 견인고리를 달 수 있다는 거. 아, 근데 여기 부분 조금 아쉽네요. 지금 여기 부분, 지금 여기 부분을 조금 확인을 센터에 가서 점검을 조금 받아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 손잡이의 좀 단차는 많이 잡힌 것 같습니다. 테츠몰에서 구입한 요런, 요런 물받이라고 하나요? 요런 제품이 또 꽂아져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면이 글라스 틴트로 지금 틴팅이 되어 있는데 전면이 십이 퍼센트입니다. 십이 퍼센트. 그럼 뭐 안에 뭐 거의 뭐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진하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고, 그리고 틴팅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이 옆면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 와, 이거 뭐 거의 안 보입니다 지금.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옆면이 십오 퍼센트라서 밖에서도 좀 잘 보이는데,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분기에 오면서 헤파 필터라는 게 또 추가가 되었습니다. 지금 사진을 참고해 보시면 이 부분에 지금 헤파 필터라는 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조금은 화생방, 뭐 여러분 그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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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해보셨죠? 위급한 상황에서 지금 안전하게 지금 사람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또 한다고 하니까 그런 점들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는 블랙이라서 굉장히 좀 중후한 맛을 좀 주는 것 같고, 그리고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큼지막하게 생겨가지고 좀 더 안정감이 있는 그런 느낌을 조금 주는 것 같습니다. 활용도에 따라 가지고 뭐 모델 쓰리를 선택을 하셔도 되고 모델 Y를 선택을 하셔도 되는 두 차량 다 뭐 굉장히 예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Y, 모델 Y와 모델 쓰리를 리뷰를 해봤는데 테슬라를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영상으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제가 만들어낸 그 STTT 점 케이알 그것도 여러분 풀화면으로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오늘 리뷰는 이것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틴팅샵에 대한 정보를 조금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내용에다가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 정보를 받으셔가지고 좋은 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오라고 했습니다.